안녕하세요, 골드미르입니다. 네, 자고 일어나서 되게 <laughs> 상태가 많이 부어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켠 이유는 드디어 저 살 뺄 거예요 라고 하고 어, 이제 한 달이 좀 지났어요. 사실 제가 진작에 어, 이때쯤 되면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했던 몸무게가 오십팔 킬로그램였거든요. 제가 마의 구간이에요, 오십팔 킬로그램가. 그래서 찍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더 이따 찍자, 이따 찍자 뒤로 미루다가 요요가 왔습니다. 그래서 신나게 먹었죠. 저도 면순이어가지고 저도 면순이어가지고 면을 되게 많이 먹는데, 자, 하나 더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거 아까 먹은 거. 아, 되게 맘 놓고 먹으니까 금방 찌더라고요. 운동 없이는 안 되겠구나 해서 이제 운동을 좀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은 지가 한 삼 일 되나? 어쨌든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 없이 한 달 동안 칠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저보다 지식이 더 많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왜 우리가 자기 개발 서적 어, 가끔 인생이 힘들어질 때 한 번씩 보지 않습니까? 네, 그런 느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첫째 주에서 둘째 주까지는 백 퍼센트 식단으로 한 것 같아요. 그 이후에는 저칼로리인 식단으로 먹었던 것 같은데, 첫째 주에서 둘째 주는 닭가슴살. 닭가슴살도 요새 되게 많이 나와요. 종류가 뭐 소세지, 다이어트 볼, 이렇게 치킨볼 같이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 그리고 맛도 마늘맛, 뭐 갈릭맛 요런 맛으로 정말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뭐 그런 걸 먹으면서 아보카도, 연어 요렇게 먹었는데 돈이 너무 많이 깨지더라고요. 특히 연어나 아보카도를 부모님이랑 같이 살다 보니까 아까도 제가 연어를 먹으려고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연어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일, 이 주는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는 키토제닉을 해볼까 했는데 키토제닉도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서 되게 조절해가면서 먹었던 것 같아요. 밖에 나가서 먹게 되면은 뭐, 뭐 쌀국수나 아니면 냉면, 약간 뭐 도토리묵, 묵사발 이런 식으로 먹었던 것 같고, 어, 오징어 괜찮아요. 오징어 진짜 오징어랑 버섯 이런 것도 먹었던 것 같고, 집에서 요리를 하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아무래도 밖에 나가면은 다 살찌는 음식들이니까. 외식으로 추천드릴 거는 오징어나 월남쌈, 네, 냉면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그렇게 하고 부가적으로 한장의 식단이라는 그 팩이 있거든요. 프로틴, 어, 단백질 팩이 있는데 되게 배고프진 않은데 입이 심심할 때, 가짜 배고픔, 아니면은 너무 배고프지만 지금은 간헐적 단식을 하는데 뭔가 그러니까 굶고 싶을 때? 근데 굶고 싶, 굶고는 싶지만 굶고 싶지는 않을 때, 네, 그때 먹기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맛이 너무 달아서 막 그 식욕의 욕구를 좀 많이 잠재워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한 장의 식단이라는 그 팩, 팩의 도움을 되게 좀 받았어요. 처음에는 어, 그냥 한번 먹어보자, 컨텐츠 한번 찍어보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어, 지금은 아침에, 어, 너무, 저는 아침에 배가 되게 많이 고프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먹고, 음, 그렇게 출근을 하고 일상을 시작을 하고, 요새는 계속 그러고, 레몬 오이수, 레몬 생강수, 레몬 녹차수 이렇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먹었던 것 같은데, 이게 장기적으로 먹으니까 레몬 생강수 같은 경우는 치아가 좀 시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레몬 오이수나 레몬 녹차수는 그런 거를 못 느꼈습니다. 운동은 제가 운동을 싫어하지 않습니까? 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체력이 안 돼요. 막 조금만 뛰어도 막 손 막, 막, 막 죽을 것 같고 그래요. 그래서 운동을 어, 오십팔 킬로그램, 오십오 킬로그램가 되면은 본격적으로 좀 다듬기 식으로 시작을 하자라고 해서 그때 시작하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왠지 그때 시작하면은 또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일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홈트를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하는데, 저는 이제 하체 비만이니까 강하나님의 다리 스트레칭, 골반 스트레칭을 많이 보고 따라 했습니다. 그 스트레칭을 하면서 느낀 게, 나는 하체 비만이니까 하체만 하겠다가 아니라 우리 몸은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팔도 해줘야 되고 허리도 해줘야 되고 골반이 진짜 중요해요. 골반으로 하체 부종, 그리고 허리 통증 약간 이런 것도 해결이 되거든요. 요즘 유튜브 스트레칭이라고 치면 정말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네, 그거 보고 집에서 홈트하는 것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처음부터 맨날 맨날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번 일주일은 한 두 번 정도 해야 되겠다, 뭐 그 다음은 세 번 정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조금 조금 조금씩 늘려가다가 힘들면 좀 쉬세요. 물론 매일매일 하는 게 좋지만 쉬는 것도 중요하고, 다이어트는 단기보다는 이제는 아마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나이가 좀 있으시더라고요. 장기전입니다. 막 이십 대처럼 굶었다고 일, 이 킬로그램 금방 빠지고 그럴 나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이제 운동, 스트레칭 같은 거. 근데 스트레칭 하면은 정말 삶의 질이 달라져요. 보통은 다 사무직이잖아요. 어깨 너무 아픈데 이제 그 어깨 스트레칭하고 뭐 목 스트레칭, 뭐 등 스트레칭 이런 거 하잖아요. 저는 한의원에서 침 맞고 막 마사지 샵 가고 그러는 비용도 줄 수 있고, 개운해서 잠도 잘 옵니다. 저 약간 목이랑 어깨 아파서 너무 아파서 잠도 못 잘 때가 많거든요. 제가 수면장애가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어쨌든 스트레칭 정말 강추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칠 킬로그램 정도 살을 뺐고, 허벅지 둘레는 제가 제일 처음에 쟀을 때 육십이 센티미터가 나왔는데 지금은 오십칠 센티미터입니다. 허벅지도 오 센티미터 정도 감소가 됐어요. 너무 다행이죠. 저는 진짜 하체 비만이라서 허벅지가 진짜 안 빠지거든요. 상체는 말라가지고 몸무게가 오십팔 킬로그램, 육십오 킬로그램여도 이렇게 뜯어서 보지 않는 이상 얘가 살을 뺐는지 아니 뭐 조금 빠졌네 약간 요 정도란 말이죠. 근데 다행히도 진짜 허벅지 사이즈가 많이 줄어서 제가 삼 년 동안 사놓고 안 입은 바지를 어제 처음 입었거든요. 아무튼 저의 목표는 오십삼 킬로그램에서 몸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오십삼 킬로그램 될 때 다시 영상을 켜겠습니다. 건강하고 스트레스 없이 다이어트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다이어트는 자기를 사랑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뭐 저는 육십오 킬로그램에 저도 사랑하고 지금 오십팔 킬로그램에 저도 사랑하고 아마 오십삼 킬로그램에 골드미르도 사랑할 예정이거든요. 근데 뭐 뭐가 됐던 간에 다 자기 만족이고 백 세 시대 무병장수를 위해서 좀 건강하게 살자는 의미에서 하는 거니까 뭐 내가 출산을 한다거나 뭐 결혼을 하지 않은 이상 난 다이어트 안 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무릎도 안 좋고 제가 얼마 전에 조깅을 했는데 삼 분 이상을 못 뛰어요. 한 일 분 뛰나? 일 분도 엄청 이렇게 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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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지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체력적으로 그지라는 걸 알게 됐고, 최근에 또 이제 블랙핑크 안무를 했는데 누가 내 팔이랑 발목에 모래주머니 채우는 것처럼 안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체력이, 근력이 너무 딸리다 보니까. 네, 그래서 요새 운동의 필요성을 조금 느끼고 있어요. 내 마음은 아직도 이팔 청춘인데 몸은 점점 늙어가니까 이거를 아직 나는 인정하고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일단 운동을 시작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는 스트레칭 뿐만이 아니라 뭐 근력 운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뭘 할지는 모르겠어요. 요새 또, 음, 센터장 가는 거는 좀 위험하기 때문에. 어쨌든 골드미르의 중간 점검 다이어트는 여기까지고요. 아, 몸무게가 또 이제 요요가 오면 안 되니까 영상을 급하게 켰습니다. 영상 보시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힘내셨으면 좋겠고, 우리, 우리 빨리 가는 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천천히 가더라도, 어, 건강하게 가봅시다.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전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아, 얼굴 진짜 많이 부었죠? 제가 요새 수면장애 때문에 타트체리 먹고 있거든요. 그것도 곧 리뷰를 할게요.